세계 경제 권력 지도 위에서 중견국이 초강대국의 금융 시스템을 이렇게 빠르게 흔들어 놓은 적은 한 번도 없었다. 불과 몇 주 만에 세계 13번째 경제 대국인 한국이 중국의 검은 돈 네트워크를 프놈펜에서 선전까지 연쇄적으로 무너뜨렸다. 전문가들은 이것을 서울의 순간이라 부른다. 법과 정의, 그리고 금융 규율이 무기가 된 시점이다. 총 한 발 쏘지 않았고 군대 한 명 움직이지 않았지만 동남아의 경제 질서는 영원히 바뀌었다. 짧은 한마디였지만 그 외교적 파괴력은 전면전과 맞먹었다. 캄보디아가 스스로 키운 불법 금융 시스템의 무게 아래 무너졌을 때 전 세계는 깨달았다. 한국은 단순한 기술 강국이 아니라 질서를 통제하는 강국이라는 것을. 그리고 질문이 생겼다. 한국은 도대체 무엇을 한 것인가? 그 답은 다음에 이어진다. 이 지역의 금융세계는 이런 충격을 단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다. 어느 9월의 하루, 한국 외교부는 단 7글자의 짧은 성명을 발표했다. 메콩강 프로젝트 전면 중단. 그 단순해 보이는 문장은 사실상 금융전쟁의 선전포고였다. 48시간 만에 자본이 대거 캄보디아에서 빠져나가고 은행 거래가 중단되며 현지 통화는 자유낙하했다. 서울의 냉정한 결정 뒤에는 수년간 준비된 계획이 있었다. 이름하여 블랙선 작전. 목표는 단순히 한국 국민을 구출하는 것이 아니라 중국이 동남아에서 조종하던 불법 금융 네트워크 전체를 붕괴시키는 것이었다. 2010년 이후 캄보디아는 중국의 검은 금고로 변했다. 프린스 그룹과 후용그룹 같은 대기업들이 합법 투자라는 이름 아래 폭발적으로 성장했다. 베이징에서 흘러온 자금은 카지노, 부동산, 핀테크, 그리고 이른바 유령은행을 통해 매년 수천억 위안을 세탁했다. 캄보디아가 온라인 도박을 금지하자 그 범죄 조직들은 즉시 디지털 사기, 인신매매, 강제 노동으로 방향을 틀었다. 수만 명의 동남아 청년들, 그중엔 한국인도 포함되어 있었다. 이 허위 구인 광고에 속아 디지털 노예가 되었다. 시아누크빌의 콘크리트 벽 안에는 위장된 감금소가 있었다. 그들은 하루 18시간씩 온라인 사기를 강요당했다. 자발이 아니었고 탈출할 수도 없었다. 그 어둠 속에서 중국은 눈을 감았다. 왜냐하면 그 더러운 돈이 베이징의 경제적, 정치적 영향력을 넓히며 캄보디아를 금융속국으로 만들고 있었기 때문이다. 모든 것은 한 한국인 대학생이 캄보디아에서 고문 끝에 사망한 사건으로 폭발했다. 중국의 불법 금융 조직이 운영한 사기 네트워크의 희생자였다. 이 사건은 한국 사회를 충격에 빠뜨렸다.
서울에서는 시위가 일어나고 48시간도 채 되지 않아 청와대가 행동명령을 내렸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민 앞에서 단호히 말했다. 어느 한국인도 버려지지 않는다. 온 세상을 적으로 돌리더라도 우리는 반드시 그들을 집으로 데려올 것이다. 그 연설 직후 블랙선 작전이 발동되었다. 전례 없는 글로벌 대응 계획이었다. 외교부, 국가정보원, 기획재정부, 그리고 경찰이 단 하나의 명령 아래 움직였다. 목표는 단 하나, 캄보디아의 불법 금융망을 제거하고 그 뒤에 있는 중국 범죄 조직을 전면 소탕하는 것이었다. 이것은 즉흥적인 분노의 행동이 아니었다. 치밀하게 계산된 공격이었다. 미국과 유럽연합의 정보 지원 아래 세밀하게 준비된 작전이었다. 서방 언론이 분석을 시작하기도 전에 한국은 이미 핵심을 찔렀다. 자금줄을 끊고 도피로를 막고 외교적으로 고립시켰다. 총 한 발 쏘지 않았지만 캄보디아 내 중국의 거대한 범죄 네트워크는 서서히 무너졌다. 인구 5천만의 나라지만 강철 같은 의지와 정교한 전략 체계를 갖춘 한국은 증명했다. 진정한 힘은 무기가 아니라 지성과 규율에 있다는 것을. 수년 동안 캄보디아는 단순한 관광지가 아니라 중국의 금융 후방 기지였다. 베이징이 국내 자본 통제를 강화하자 중국 재벌 기업들은 동남아로 몰려갔다. 그리고 캄보디아를 불법 자금의 중개지로 삼았다. 프린스 그룹과 후용 그룹은 그 중에서도 가장 눈에 띄는 이름이었다. 서류상으로는 건설, 금융, 관광 분야의 대형 투자자였지만 그 화려한 프로젝트 뒤에는 거대한 자금 세탁과 국제 사기 시스템이 숨어 있었다. 더러운 돈은 카지노, 부동산, 핀테크, 그리고 유령 은행을 거쳐 합법적 투자금의 형태로 다시 중국으로 흘러들어갔다. 이 막대한 수익은 사람들의 피와 눈물로 만들어졌다. 한국, 태국, 라오스, 필리핀, 베트남 등에서 온 수천 명의 노동자들이 캄보디아로 유인되어 구금된 뒤 온라인 사기 조직에 강제로 투입되었다. 그들은 밤낮 없이 일하며 범죄 시스템의 이익을 만들어내는 디지털 노예로 전락했다. 캄보디아 정부는 이를 알고 있었고 베이징은 더 잘 알고 있었다. 하지만 아무도 입을 열지 않았다. 이 자금이 중국의 메콩 지역 내 정치적 영향력을 유지시키는 원동력이었기 때문이다. 돈의 소프트 파워로 캄보디아 경제 전체를 통제하고 있었던 것이다. 서방 국가들이 몇 차례 조사를 시도했지만 모두 경고 수준에서 멈췄다. 베이징 권력과 직결된 자금 세탁망에 손대려는 나라는 아무도 없었다. 단 몇 시간 만에 캄보디아의 은행 시스템은 혼란에 빠졌다. 프린스뱅크의 지점들이 갑자기 문을 닫았다.
공포에 휩싸인 시민들이 현금을 찾기 위해 ATM 앞에 끝없이 줄을 섰다. 그 장면은 순식간에 SNS 전역으로 퍼지며 캄보디아 금융사의 전례 없는 연쇄 반응을 일으켰다. 프놈펜의 중국계 기업들은 국제 결제가 막혔다. 송금도 부채 상환도 자금 회수도 불가능했다. 암시장과 금거래, 암호화폐 시장은 하룻밤 사이에 붕괴됐다. 캄보디아는 유동성을 잃었고 중국은 전략적 마비 상태에 빠졌다. 베이징은 공개적으로 개입할 수도 없었다. 왜냐하면 한국의 조치는 국제 자금 세탁 방지라는 합법적 명분 아래 이루어졌기 때문이다. 서울의 뒤에는 미국, 영국, 그리고 유럽연합이 있었다. 그들은 즉시 금융 제재에 초록불을 켰다. 한때 중국 재벌의 돈복사기로 불리던 시스템은 근원부터 차단되었다. 프놈펜에서 선전까지 검은 자금의 모든 연결고리가 마비되었다. 마카오, 싱가포르, 그리고 홍콩을 경유하던 자금 통로는 완전히 끊겼다. 베이징이 10년 동안 쌓아올린 체계가 단 일주일 만에 무너졌다. 국제 분석가들은 이것을 중국 불법 금융의 심장을 정확히 겨냥한 일격이라 불렀다. 예측 불가능했고 그 누구도 막을 수 없었던 타격이었다. 캄보디아 은행들이 무너지기 시작했을 때 서울은 멈추지 않았다. 한국 국가정보원이 수집한 데이터가 워싱턴과 런던으로 직접 전달되었다. 그 안에는 프린스 그룹과 중국의 위장 기업들이 운영한 불법 금융 지도가 모두 포함되어 있었다. 사흘 후 미국 재무부는 공식적으로 국제 제재 명령을 발표했다. 프린스 그룹과 후영그룹의 경영진을 포함한 140명 이상의 기업과 개인이 국제 범죄 조직 명단에 올랐다. 그들의 미국 내 자산은 전면 동결되었고 스위프트 결제망을 통한 모든 거래가 영구적으로 금지되었다. 영국도 즉각 반응했다. 왕립재무청은 런던 내 중국인 및 캄보디아인 사업가들의 자산을 동결한다고 발표했다. 그 중에는 1,000억 원이 넘는 부동산 수십 건이 포함되어 있었다. 캄보디아 카지노에서 세탁된 돈으로 구입된 그 건물들은 이제 봉인되었고 검은 돈 제국의 붕괴를 상징하는 유산으로 남았다. 같은 시각 유엔은 긴급 성명을 발표했다. 캄보디아가 연루된 모든 메콩강 프로젝트가 무기한 중단된다는 내용이었다. 그 이유는 명확히 적혀 있었다. 범죄 자금 사용과 인권 침해 의혹. 이는 베이징에 대한 정면 타격이었다. 왜냐하면 중국이 메콩 프로젝트의 주요 자금 후원국이었기 때문이다. 단 31일 만에 한국은 전례 없는 일을 해냈다. 하나의 범죄 수사를 전 지구적 금융작전으로 확대한 것이다. 서울에서 시작된 파장은 워싱턴, 런던을 거쳐 뉴욕, 브뤼셀, 제네바까지 번졌다. 국제사회 전체가 한쪽으로 서 있었다. 이익 때문이 아니라 한국이 국가와 정의를 지키는 새로운 기준을 제시했기 때문이다. 현대사에서 중견국이 이토록 빠르고 정확하며 강력한 금융 연쇄 반응을 일으킨 적은 한 번도 없었다. 그리고 모두가 알게 되었다. 아시아의 권력 게임은 이제 방향을 바꿨다는 것을.
한 달 넘게 이어진 전례 없는 긴장 끝에 캄보디아는 결국 굴복했다. 은행이 문을 닫고 중국 기업들이 자금을 회수하며 금융 시스템이 완전히 마비되자 프놈펜 정부는 조용히 항복할 수밖에 없었다. 밤새 이어진 긴급회의 끝에 캄보디아 총리는 한국 측이 준비한 문서에 서명했다. 그 문서에는 세 가지 핵심 조항이 있었다. 첫째, 프놈펜에 상주하는 한국 경찰 협력기구, 일명 코리안 데스크를 설치한다. 이들은 수사와 보호 업무를 직접 수행한다. 둘째, 프린스 그룹을 포함한 불법 네트워크 관련자 전원을 체포하고 자산을 몰수하며 자금 세탁 및 인신매매 관련 계좌를 동결한다. 셋째, 중국과 관련된 모든 금융, 인프라, 상업 프로젝트를 종료한다. 다음날 아침 캄보디아 국영방송이 공식 발표를 내보냈다. 캄보디아 왕국 정부는 대한민국과 모든 분야에서 안보와 금융을 포함하여 전면 협력할 것이다. 짧은 한 문장이었지만 그 무게는 역사적이었다. 그 말은 38년간 이어진 검은 돈 지배의 종말을 알리는 판결문이었다. 국제사회는 이를 침묵의 항복이라 불렀다. 총성도 항복조약도 없었다. 오직 30초짜리 뉴스 속보 한 건이 전부였다. 프놈펜 정부 청사 앞 캄보디아 국기 옆에 펄럭이는 태극기는 새로운 시대를 상징했다. 이제 서울은 단순한 동맹이 아니라 동남아 질서를 다시 쓰는 중심이 된 것이다. 그리고 캄보디아에게 그것은 베이징의 그늘 아래 38해를 살아온 대가였다. 캄보디아가 무릎을 꿇자 주변국들은 즉시 깨달았다. 이제 새로운 질서가 태어나고 있다는 것을. 그것은 미국이 아닌 한국이 주도하는 질서였다. 태국, 베트남, 말레이시아, 인도네시아가 재빠르게 움직였다. 각국의 재무부와 중앙은행은 서울과 양해각서를 체결해 자금 세탁 방지와 노동자 보호 협력을 시작했다. 한국의 투자 자금은 불과 몇 달 만에 2배로 늘어났고 베이징의 불투명한 대출을 완전히 대체했다. 그들은 깨달았다. 한국과 함께 가는 길이 더 안전하고 더 투명하며 더 미래지향적이라는 것을. 도쿄에서는 한국의 무기 없는 금융 전략을 극찬했다. 이를 아시아 신세대의 소프트파워 모델로 평가하며 데이터로 싸우는 전략혁명 코리안 스타일이라 불렀다. 이 변화의 파도 속에서 아세안은 긴급회의를 소집했다. 그리고 역사상 처음으로 10개 회원국이 한 목소리로 한국을 특별경제안보 파트너로 인정했다. 이는 곧 서울이 역내 금융체계에 참여하고 거래를 감시하며 데이터를 공유할 수 있는 권한을 얻었다는 뜻이었다. 그 자리는 이제까지 미국과 중국만이 누리던 특권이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중국의 영향력이 처음으로 줄어든 이유가 워싱턴의 압박이 아니라 또 다른 아시아 국가 때문이었다는 것이다. 서울은 위협하지도 강요하지도 않았다. 오직 정의와 규율의 힘으로 이 지역 전체가 스스로를 돌아보게 만들었다. 방콕에서 하노이까지, 자카르타에서 마닐라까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하기 시작했다. 더러운 돈으로부터 나라를 지키고 싶다면 한국을 본받아라. 캄보디아가 전면 협력을 수용한 뒤 동남아에는 새로운 시대가 열렸다. 유엔의 감독 아래 한국과 국제기구들은 대규모 금융법제 재건 프로그램을 시작했다. 캄보디아 내 모든 국제 거래는 감사 대상이 되었고, 모든 신규 프로젝트는 코리안 데스크로 불리는 한국 전문가 그룹의 철저한 감시를 받았다. 몇 달 만에 중국의 불법 금융망은 동남아 지도에서 완전히 사라졌다. 시아누크빌의 카지노들은 문을 닫고 프놈펜의 위장기업들은 해체되었으며 중국발 검은 자금의 흐름은 완전히 차단되었다. 동남아는 더 이상 베이징의 금융 후방이 아니었다. 한국의 행동은 국제사회로부터 전환점으로 평가받았다. 전 세계 금융범죄와의 싸움에 새 시대를 연 사건이었다. 유엔은 공식적으로 서울을 국제적 자금 세탁 방지 및 시민 보호의 모범 국가로 선정했다. IMF와 OECD 같은 주요 금융기구들은 서울 기준을 개발도상국을 위한 권고 지침에 포함시켰다. 사상 처음으로 G7 그룹에 속하지 않은 아시아 국가가 세계 금융 투명성의 선두로 인정받은 것이다. 이재명 대통령은 국회 연설에서 단호히 말했다. 우리는 총이 필요 없다. 정의와 의지만 있으면 된다. 그 말은 한 민족 전체의 맹세처럼 울려 퍼졌다. 권력 앞에 굴하지 않고 갈등을 피하지 않으며 언제나 올바르고 효과적인 길을 선택하는 국민의 목소리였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이번 한국의 결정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세계 무대 뒤편에서 벌어지는 조용하지만 강력한 권력의 대결을 함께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의 시청과 댓글 하나하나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